여러분들의 특권입니다. 질문, 어떤 질문도 좋으니까 오늘 발표하신 내용에 대한 질문도 좋고요. 아니면 또 다른 뭐 어, 개인적인 질문도 좋고 어, 우리 예, 오늘 질문부터 해주세요.
아까 하실 거 있으시다 그랬잖아요. 우리 총장님. 네.
아, 네. 저는 경영학 박사고요. 서비스하고 디지털 전환 논문을 썼어요. 해외 학술지 에스에스씨아이에도 썼고 케이씨아이에도 썼고요. 네. 근데 오늘 이제 너무 준비했는데 제가 죄송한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강의만 들어가지고 질문이 많아요. 근데 이제 어, 체리 너무 많이 잘하고 있는데 일단 제일 쉬운 질문을 하면 기부금 프로세스를 integrity를 엄청 잘 올리신 것 같아요. Technology integrity랑 process integrity를. 근데 이제 비용이라는 게 단계를 거치면서 프로세스상에서 합쳐졌다가 쪼개졌다가 합쳐졌다가 쪼개졌다가 간접비가 됐다가 직접비가 됐다가 그 다음에 직접 가는 데가 있고 거쳐서 가는 비용이 있잖아요. 이거 엄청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비용이 기부자한테서 끝까지 딱 일 원이면 일 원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중간에 세금도 끼고 또 붙는 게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기관에 붙는 게 있고 개인에 붙는 게 있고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으로 이렇게 하셨, 코이, 코드 하셨을 것 같은데 어, 그 비용 alignment allocation을 어떻게 하시는지.
네. 일단은 제가 마이크로 트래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무슨 학술 대회가 아니어갖고 제가 약간 간단하게 말했는데 그 마이크로 트래킹 하는 걸 저희가 이제 특허를 낸 거예요.
네. 네.
어, first in first out으로 예를 들어 우리가 십만 원을 모았어요.
아,
근데 그 중에서 만 원은 행정비로 쓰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열 번째로 돈을 낸 사람이면 내 돈은 행정비로 쓰는 걸로 보이는 거예요.
네.
실제로 돈이 쌓이는 순서대로 쓰이는 순서대로 매핑을 해가지고 다 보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선입선출 하셨다는 말씀이죠?
네네.
네. 총, 총, 총 통계량에서.
네네.
그러면은 에러가 없나요? 나중에 제가 만약에 헌금을 했어요. 오만 원. 그럼 오만 원이 이제 그 목적 비용으로 가야 되는데 그 총 산출해가지고 마지막에 산출해가지고 블록체인을 끝에서 딱 맞아야 처리가 되잖아요.
당연히 이제 에러는 없고요. 저희는 처음부터 단체들이 그 이 돈을 어디다 쓰겠다는 걸 밝히게 해요.
아, 네.
그래서 이 돈 중에 십 퍼센트는 행정비다.
네.
이렇게 처음부터 밝힙니다.
네.
그거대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낼 때 아는 거죠, 사람들은.
아, 네. 아, 그럼 organizational 비용이 들어가고 그다음에서 목적 비용을 퍼센테이지화해서 총액을 보고 맞추신다는 말씀.
네네. 네네네. 네. 네네. 카드 수수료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요.
아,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일단 체리 먼저 할게요.
네네.
그 개인화 서비스는 되게 잘하고 계신데 제가 이제 박사 논문이 디지털 전환의 구성 요소로 해서 서비스 지능이라는 걸 제가 제안을 했어요. 처음으로 전 세계에서. 그래서 이제 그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인공지능이나 알고리즘이나 로봇 process automation을 지금 체리 시스템에 적용할 계획이 혹시 할 수 있...
계획은 있습니다. 지금은 어, 어떤 걸 하고 있냐면요. 저희가 기부 데이터가 엄청 많이 쌓여 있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 머신 러닝을 통해서 기부 추이를 찾아내고 있고요.
네.
이거 이제 기부 단체한테 제가 이제 나중에는 좀 제안을 하고 싶은데 기부를 백 명이 하면 백 명이 다 일 년 후에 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네네. 네. 네.
근데 백 명한테 무작위로 다 마케팅을 해요. 그건 낭비거든요.
네. 맞아요.
할 사람은 열 명뿐이야. 그걸 저희가 이제 최근에 그 미국에 나와 있는 논문을 근거로 머신 러닝을 통해서 이 사람이 할지 안 할지를 추적을 해서 그걸 예측을 해봤어요.
네.
저희 데이터를 갖고 그 모델링을 이용해서.
아,
그랬더니 삼분의 이까지만 데이터를 주고 나머지 삼분의 일을 예측해봐라 그랬더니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기부 데이터가 저희 자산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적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retention rate 엄청 올라가겠네요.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이제 영종온누리교회 이제 화웨이도 교사고 청년부 멘토고 팀장이고 해가지고 그 궁금한 게 많은데 저희 국- 중고등부 수련회 체리포트를 쓰려면 제가 비용을 내거나 뭐 해야 될까요?
네. 그러면 비용을 내셔야죠.
아, 비용 발생하고.
예, 하루 빌리는 <laughs> 비용이 있습니다.
아, 네네.
필름 무제한으로 드리고요. 예.
아, 네. 그리고 아, 필름 무제한 적어놔야겠네요. 네. 그리고 어, 저희가 지금 행정간사님 개척교회라서 한 명이셔서 저희가 일 년 동안 교인 수가 백 명에서 오백 명으로 늘었어요. 근데 이제 각 부서별로 지금 영수증 붙이는 게 일이에요. 뭐, 뭐,
체리 포, 체리 카드는 비용이 카드값만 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딱 이 말씀 들으니까 이제 저희의 그 지금 온누리교회는 이런 재정이 갔다 와요.
피지컬 카드값.
그래서 이제 지금 체리를 쓰면은 아마 교회 지구적으로는 캠퍼스 단위로 쓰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안에서 그냥 부서별로 쓰는 거는 체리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면은 간사님의 일을 많이 줄이실 것 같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리고 제가 지금 체리를 보면서 이제 외국 다른 이제 회사들은 다 비영리 조직이고 에이아이 쓰시는 분들은 그래서 evangelist, 저는 evangelist고 열네 개 펀드를 만든 적이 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써주십시오.
근데 어, 지금 글로벌 전략이 혹시 있으신지.
예, 있습니다. 예, 글로벌로 나가려고 하고 스트라이프도 그래서 만나고 왔고요.
그러면 네.
스트라이프 붙여서 해외로 나갈 예정이고 지금 뉴욕하고도 굉장히 긴밀하게 얘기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아,
예, 여기까지만 체리 얘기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하나만 마지막 질문인데 해외 송금 서비스 하면 선, 이제 블록체인이니까
너무 예, 예, 예. 아, 지금은 해외에는 안 되고 있는데요. 붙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니까 해외 환전이 가능하잖아요.
예. 그렇지만 암호화폐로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어, 좀 다릅니다. 아, 블록체인이긴 하지만 저희 체리 안에서만 쓰이는 스테이블 코인을 써갖고 트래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 하기에는 좀 자리가 적절하지 않고 저랑 개인적으로 얘기를 끝나고 한번.
네네. 아, 네, 여기까지 보고는 네,
뭐
네, 네.
폴, 퐁당, 아니, 다음
따로 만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예, 퐁당, 예, 말씀하시면 돼요.
예. 아, 제가 팔 년째 이수정 사님하고 토크 콘서트 다니는데 이런 수준 높은 질문은 또, 예, 뭐 자문교수 하시든지 뭐 뭘 하셔야겠네요.
그러니까요, 처음입니다. 처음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다음 질문 또 받겠습니다.
아니, 퐁당 질문 있으시다고요?
아, 퐁당 질문 있으세요?
네네.
오늘 독점하시네.
퐁당.
예, 말씀하세요.
아, 다른 분 먼저 하시고 하시죠.
아니, 아니, 하세요.
아니, 아니, 다른 분 먼저.
아, 그럼 다른 분 먼저 하시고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북미에서 이주민 선교를 하고 있는 김강석 선교사고요. 퐁당 쪽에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조금 전에 교회별로 단체별로 어, 그 따로 채널을 만들 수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교회 자체적인 컨텐츠를 운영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교회별 단체별 채널 만드는 것도 무료로 제공이 되시는지, 그 다음에 거기 안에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엘엠에스 기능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거기 엘엠에스 기능에 예를 들면 뭐 학적관리, 수강생 관리 이런 기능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조금 설명을 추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무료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학적 관리는 기본적인 관리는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이 사람의 수강 이력 부분을 저 데이터를 다 보실 수 있고요. 어, 예를 들면 일 강을 몇 초까지도 볼 수 있는 거 봤는지도 다 알 수 있고요. 좀 기본적인 데이터는 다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채널 안에 들어있는 들어와 있는 회원의 예를 들면 이렇게 전화번호나 이런 개인정보도 받을 수 있나요?
예. 개인적, 아, 기본적인 개인정보는 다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그것은 그 교회에 한정해서 다, 어, 같이 보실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관리자와, 관리자는 이제 담임 목사님이라면 관리자를 선택하시면 그분 두 분이 이제 그것만 전문적으로 보실 수 있고, 뭐 공유하지 않는 이상은 비밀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 질문, 네.
갈보리 교회 아까 그 온라인 여름 수련회 학생 여름 중학 그 여름 성경학교 저희도 이제 교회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만 들어오니까 이게 관리가 안 되고 해서 이게 참 어려웠는데 그 특별하게 그 부모랑 같이 그 여름 성경학교를 하게 된 그런 이유, 그런 어떤 그런 동기가 있었나요?
여름 성경. 네, 아까 제가 말씀했듯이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뭐를 전환했느냐면 부모가 교사가 되도록
네.
음.
하도록 했죠.
아,
그러다 보니까 여름 성경학교도 부모가 교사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을 먼저 저기 강습회를 하고 온라인으로 어떻게 어떻게 진행해야 될 것인가.
네네. 아, 아, 음, 음,
저희들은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음,
어, 일반적으로 부모들이 자녀들을 교회만 맡겼는데 이 삼 년 동안에 아, 자녀들은 신앙교육을 우리가 케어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네. 음,
이것이 완전히 갖춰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성경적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신앙교육은 사실은 삶의 가르침이잖아요. 그래서 부모들에게 굉장히 도전도 많이 주고, 어, 신앙은 학습이라기보다 보여주는 거다.
음,
그래서 가정에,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들 때문에 주일날 어디 못 가고 자녀들 때문에, 왜 아이들이 너무나 잘 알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 부모들이 자녀를 케어함으로써 부모들이 아까 그 한 그 인터뷰한 그 집사님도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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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신앙도 <laughs> 정말 신앙이 없다는 걸 깨닫고, 그렇게 부모들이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고, 왜?
음, 음,
자녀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음,
그래서 어, 이, 이 코로나 팬데믹이 아, 이유가 있구나.
음.
아, 그래서 저희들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이, 이 말하면 또 돌 맞을 수도 있지만은,
음, 음,
아니, 아니.
음.
어, 저희들은 교회를 단단하게, 성도들을 단단하게 했어요.
음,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이 물론 떨어져 나간 사람도 있죠. 뭐 구원의 확신이 없고 뭐 세상의 안티 뭐 여러 가지 얘기 때문에 그런 분도 있지만은, 그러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계기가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찬양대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전 처음 봤어요.
음,
교회가 그렇게 매주 찬양하는 교회.
예, 지금도 아까 참 놀랍죠.
네, 진짜 놀라워요.
이들이 기도하고, 원래 성가대 연습을 와서 한두 시간 연습하고 가잖아요.
네,
근데 이들은 일주일 내내 본인들이 기도하고 또 부르고, 그래서 집에서 부르면 아파트가 시끄러우니까 별도로 이들의 공간이
어, 진짜
음,
자기들이 만들어서,
연습실, 연습실.
음,
그리고 하나 문제는 성가대 가운 얘기를 하길래 가운을 할 수가 없죠. 어떤 사람은 사무실에 출근해가지고 어떤 장소도 빌려갖고 하기도 하고.
음,
그런데 이들이 이 한 곡을 제출하기 위해서는 기도와 수많은 연습.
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온라인 성가대를 딱 들을 때 느낌이 달라요.
맞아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지금 오프라인 성가대 하자는 말이 없어요.
어, 너무 뿌듯해요.
음.
그 느낌이 달라. 아, 그래서 기도로 이렇게 준비하는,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이 찬양은 다르구나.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렇게 갖고 나가려고 그래요.
어, 진짜 대단해요. 어, 그건 진짜.
아, 지금, 지금도 예배가, 예배, 아, 성가대만.
예, 예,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예, 성가대는 성가대만큼.
성가대만.
예.
아, 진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융합 예배네요. <laughs> 예, 질문 또, 예.
아, 예, 저는 좀 한 가지 궁금한, 지금 목사님도 계시고 이제 아이티 전문가분도 계시니까 여쭤보겠는데, 이 에이아이를 기독교에 도입한다는 이런 여러 가지가 좀 좋은 면도 있는데 반발하는 쪽도 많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게 좀 저 어저께도 제가 트랙을 들어보는데 어, 찬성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좀 이게 좀 꺼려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제가 궁금하거든요.
전반적인 분위기를 제일 잘하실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laughs>
뭐 제, 제가 잘한다는 것보다는 이제 이 트렌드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 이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최근에 챗지피티 포 터보가 나왔잖아요.
예.
아마 터보가 시작이에요. 또 다른 시작인데 그것을 어, 그쪽을 개발하시는 분들은 비즈니스 영역이기 때문에 무한대로 경쟁하면서 하실 텐데 저희는 그거의 좋은 열매를 따서 잘 활용하는 방향으로 가야지, 만약에 저희가 터보를 개발하려고 하면 엄청난 그 수조, 수백조 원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지혜롭게 활용하는 것이 필요한데, 근데 한편으로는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젊은 세대들에게는 media literacy 교육이라든지 여러 가지 신앙적인 교육도 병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모든 교육에는 저희 부모들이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저희가 호기심들이 많잖아요. 십 대, 이십 대 호기심. 그 호기심이 왕성할 때, 어, 그것을 잘 인도해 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 그 안에서도 좋은, 어, 많은, 아, 창의적인 사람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야지 뭐 하지 말라 하면 하지 말라 할수록 더 하, 저는 어렸을 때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그런데 그게 뭐 삐뚤어 나가진 않거든요. 저는 모태신앙인인데 그런 면에서 저희가 이것을 잘 활용하는 방식으로 가야지 이것을 너무 경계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해결해야, 해결해야 될 과제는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가 지금 저희 과제예요. 콩당에서도 보면 지금, 어, 터보를 보면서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어, 이제, 에, 동시통역의 시대가 이제 되어질 수 있잖아요. 그냥. 그리고 영상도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저희가 챗지피티 삼 점 오 나왔을 때, 그 이거는 생성형, 어, 에이아이지만 주로 이제 대화용을 주로 해, 돼 있잖아요. 영상은 안 돼 있고, 그래서 제가 오픈, 그, 오픈 에이아이 말고 그 픽토리 에이아이를 썼습니다. 픽토리 에이아이는 뭐냐면 그 당시에도 최초, 최초로 나온 지 별로 안 됐을 텐데, 거기는 영상 편집 기능이 있고 더빙과 비지엠 기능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에 챗지피티에 물어봤죠. 이십 대의 성향에 대해서 알려줘. 그러니까 한 뭐 몇 초 안 돼가지고, 어, 쫙 나오더라고요. 이걸 픽토리 에이아이에 연결했어요. 픽토리 에이아이의 데모 영상이 한 삼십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십 대니까 아무래도 그 도시, 대도시의 모습이라든지 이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게 입혔습니다. 입히고 그걸 그대로 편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에, 더빙을 하기 위해서 목소리 남성 여성에서 한 삼십여 가지의 목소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입히고 그리고 비지엠도 입히고 그, 그 걸리는 시간이 한 삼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한 이 분 삼십 초짜리 영상이 그 영상을 만들려고 하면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 그 기본적인 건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터보가 사 점 영 같은 경우는 달리를 붙여가지고 그림도 돼 있고 그 나중에는 이게 좀 동시통역까지 돼 있고 뭐 이제 점점 하다 보면 수많은 그 편리성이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어, 하지 말고 경계만 하다 보면 우리 모든 다음 세대는 다 놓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예, 저도 어, 적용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있는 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그 우리 솔리데오 커뮤니티가 있는데 여기 회원이 백십오 명이에요. 근데 올해 그 열 분의 목소리를 가지고 오디오 바이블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자기 오디오 바이블이 다 생긴 거고 그 열 명의 목소리를 합성해서 우리 마을의 회장단이라든가 촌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목소리를 합성해서 우리 커뮤니티의 목소리를 만들었어요. 올해는 열 명을 적용했는데 내년에 또 적용하고 적용하고 이렇게 해서 예, 우리의 목소리를 담는 오디오 바이블을 만들자 이렇게 했는데 이걸 가지고 자녀들한테 선물도 할 수 있고 나이가 드신 부모님께 이걸 선물로 하면 우리 아들이 읽어주는 성경, 이런 성경이 되고 특히 최근에는 부모님이 치매에 걸리시기 직전에 계신 분들이 생전에 어머니의 목소리로 성경을 남겨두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셔도 어머니의 목소리로 성경을 들을 수 있게 이렇게 하는 일들을 저희가 지금 예, 하고 있는데 그건 굉장히 유용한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대표 기도문을 여러 군데 가서 하는데 다 쓰고 나서 한번 챗지피티를 돌려봐요. 내가 빠진 부분이 뭐가 없을까? 그럼 챗지피티가 요런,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을 보완했으면 어떠냐고 이렇게 알려줘요.
어머머머. 알려줘요?
그래서 아, 내가 요걸 누락하고 있었구나.
어머머머머머머. 어.
근데 어떤 분은 처음부터 기도문 써줘 이런 분이 있는데 이거는 좀 안 되는 것 같고 내가 쓴 기도문에 대한 보완 이게 있고 또 큐티지에 이 저걸 받잖아요.
그거는 좀,
그 의뢰를. 그럼 글을 다 써놓고 나서 어떤 메시지로 전하고 싶을지 이제 요런 메시지로 전하고 싶어 하면은 제가 쓴 글을 그 메시지에 맞게끔 좀 전환시켜주고 또 메시지를 요런 거로 하고 싶어 하면 또 똑같은 기고문인데 또 패턴을 또 바꿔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메시지를 뭐로 전할 건가를 한번 이렇게 볼, 볼 때 제가 한번 이렇게 적용도 해보고 뭐 이런 일들을 이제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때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나한테 유용하게 활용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기, 기도문은 처음 들어봤어요.
어, 그거 한번 해보세요.
어, 빠진 게 뭐야? 어, 그거 좋네요.
<laughs> 예. 자, 또 다음 질문 우리 아까 밀리신 게 있는데,
아, 사회자님께서
제가 질문.
아, 초,
네.
아, 저거 먼저 하시죠.
예, 초기 질문부터.
네.
<laughs>
그 저는 그 오실병 대표님 소개로 사실 이 행사를 알게 돼서 저랑 이제 우리 옆에 형제님하고 사실 이제 와이 솔리데오라는 모임을 저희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음.
오!
그래서 이제 사실 오늘 오게 됐고요.
<laughs> 네.
어, 너무 좋아요.
오늘 그 지금 전 좀 늦게 와가지고 체리만 제가 들었는데 이제 그 사실 그 에이아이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아이티 직종에 있는 사람들이 모이려면 저는 하나의 구심점이 필요하고 그분들이 크리스찬이면서 사실은 어떤 오늘 말씀하신 플랫폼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 기부 플랫폼 같은 경우는 사실 하나의 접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 요즘 젊은 이제 아이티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모일 수 있는 또 그런 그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뭐 여기 또 다 선배님들이시니까 뭐 그런 거를 짧게 좀 하나씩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좀 잘 참고하고 싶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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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부터요? 어.
아니면 뭐
아니 뭐 목사님? 어, 목사님은
아니, 좀 것 같은데.
어, 플랫폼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한데요. 어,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랬고, 저는 이제 아침에 더 일찍 오신 분은 공동체 성경 읽기 하셨어요? 혹시 오늘 아침? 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저희는 어, 화요일마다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반까지 그 장신대 신영석 교수님이 줌으로 모여서 어, 그날의 말씀의 해설을 해주고요. 줌으로 저희가 같이 듣고 있거든요. 그 모임을 이제 좀 내년부터는 invite를 여러 명 해갖고 같이 하려고 해요. 그런 것도 하시면 좋고, 저는 또 삼성동에서 지난달부터 예배 공동체를 열었어요. 근데 거기에는 그냥 예배, 삼성동 지역에 근무하는 사람들 같이 와서 예배 드리자 그런 거거든요. 뭐 그런 식의 지역 예배 공동체, 그리고 와이 솔리데오처럼 젊은 솔리데오 이제 아이티 하시는 씨이오들 모이셔서 하셔도 좋고, 저는 솔리데오를 거의 뭐 십몇 년 동안 했는데 진짜 많은 신앙의 그, 어, 지킴? 제가 이제 힘, 붙임이 있잖아요.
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굉장히 공동체로 모이는 건 좋다고 제안해드리고 싶어요.
에, 저는 먼저 제안하면 와이씨이오 플랫폼이 있는 게 아니고 와이 솔리데오가 아니고 우리 솔리데오에 들어오시면 여기에 솔리데오 속에는 에, 소상공인도 계시지만 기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스타트업 이십 대, 삼십 대 분들도 또 계세요.
많이
근데 저는 커뮤니티가 나누어진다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유월부터 뭘 하고 있냐면은 신중년 커뮤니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은퇴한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만들었는데 이 모임의 특징은 뭐냐면 은퇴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은퇴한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스타트업 대표들도 같이 모아서 네, 은퇴한 사람들의 장점은 이제 신중년이라 그분들의 장점은 경험이 많고 네트워크가 많고 자금력도 어느 정도 있고 시간도 있고, 근데 젊은 분들의 특징은 아이디어가 좋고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빠르다.
시간도 많아. 시간도 많아.
단지 네트워크가 부족하고 경험이 부족하고 자금도 부족하고 시간도 별로 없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서로 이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상호 시너지 하에서 좋다라는 걸 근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따로 계시지 마시고 도움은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저는 교회에서 이제 청년 담당 장로예요. 그래서 우리 청년부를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까 하다가 이제 토크 콘서트를 만들었어요. 토크 콘서트 플랫폼을 만들었죠.
그래서 외부에 계신 예, 좀 조-, 영성이 좋으신 분들을 초청해서 토크 콘서트를 한번 하고 그 다음 주에는 그 토크 콘서트를 듣고 난 후기를 가지고 서로 우리끼리 이야기를 나누고 또 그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 내에서 만나고 싶은 분을 초청해서 교회, 같은 교회를 다니는 분 중에서 평소에 만나고 싶은데 못 만나는 분들이 이제 혼자 찾아가기는 그런 분을 초청해서 청년부에서 특강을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에, 또 우리들끼리 그 이야기를 나누고 그, 그 다음 주에는 우리 청년부 중에 대표의 간증을 또 이야기를 나누고 그거에 대해서 또 토크하고. 그래서 저는 이 소통을 가지고 플랫폼화 시키는 게 필요하다. 그게 콘텐츠가 돼야 한다. 그리고 그것은 세대를 아우르는 직업의 분야를 아우르는 이런 다양한 접, 접, 이 시도가 필요하다. 그게 사회에 필요한 거고 교회에 필요한 거고 우리한테 인생에 필요한 건데 우리는 젊으니까 우리는 나이가 들었으니까 우리는 직업이 아이티니까 이렇게만 모여가지고는 이제 아니지 않겠냐 이런 이제 제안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또 예, 이제 점심을 먹으려면 마쳐야 할 테니까 마지막 질문을 퐁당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아, 예. 저는 통당에 질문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어, 먹으면서 들어야 되겠다.
그 저희가 이제 오티티 컨텐츠를 유튜브 채널로 이제 저희가 되게 많잖아요. 저 온누리 청소년부 있고 씨지엔 되게 많은데 오티티 채널별로 따로 구성하는 계획은 없으신지. 왜냐면 이제 저희가 본당에 이제 온오프가 같이 역이 비역으로 됐으면 좋겠어요. 씨지엔 컨텐츠가 좋은 것들이. 근데 저희가 본당에 디스플레이가, 본당이 아니라 교회 로비에 큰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거기는 전원밖에 안 돼요. 그럼 와이파이로 잡아서 이제 저희 노육환 목사님만 설교를 틀어놓고 싶어요. 근데 씨지엔에서 이제 들어가려면 이제 티비선을 꽂아야 되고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케이비에스나 뭐 다른 수익화 모델이 티비엔이나 이런 데들이 자기 기존 컨텐츠에서 선별해서 주제별로 인기 좋은 것만 해서 유튜브 채널로 구성해서 가는 지금 전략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그런 그게 한 교회에서 모듈화가 되면 그 다음에 글로벌화 되고 막 확산될 수 있거든요. 서비스 확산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관점 어떻게 가지고 계신지 궁금해요.
좋은 관점인데요. 저도 이제 동의하는 관점인데 저희는 이제 퐁당으로 들어오라는 개념이 강해요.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에랑 이제 호환이 되지 않고 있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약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퐁당 자체로 봤을 때는 허들을 낮춰야 된다. 그러니까 로그인 베이스로 지금 들어오거든요.
네.
물론 로그인 베이스 해야지 소비 이력이 따라서 좀 더 고도화 추천해 줄 수 있잖아요. 그 데이터가 쌓여야 되니까요.
네.
그렇지만 이제 개인에게 대해서는 좀 허들을 낮춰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대신 교회 공동체라든지 선교기관에서 선별적으로 커스터마이징해서 쓰려고 하면 그거는 이제 로그인 베이스로 하지 않는 이상은 상당히 그 뭐 이단 사이비라든지 접근이 쉽기 때문에 그건 좀 이중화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말씀하셨던 그것은 저희가 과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가 다양하게 더 많은 쉽게 쓸 수 있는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는 계속 듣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리고 그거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고요.
다음 질문 둘 중에 하나만 하면 안 될까요?
네네, 하나만 할게요.
네.
그 바울로 지금 저희 저희도 지난주에 이제 와가지고 기부 그거 좀 했거든요.
예, 예, 예.
저희도 움직이니까. 근데 이제 아까 바울로부터라는 걸 하시잖아요. 그럼 그 프로젝트 베이스로 이제 글로벌 진출 여덟 개 국가, 뭐 여덟 개 언어 하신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그런 프로젝트 영화는 무비 필름 같은 데서 fundraising을 받으실 계획은 혹시 있으세요? 아니면 저희 근데 제 내부적으로만 진행하세요?
지금 일단은 내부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근데 어, 저는 원래 이 바울로부터를 계획할 피디한테 누가 이게 셀럽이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이게 포지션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그 꿈을 버리지 않고 있는데, 이번에 국내 셀럽은 차인표 씨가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바울 전문가이기도 한 그 최종산 선교사님이 같이 참여하고 있는데, 에, 원래 저희 꿈은 덴젤 워싱턴입니다.
와.
아.
에, 근데 이제 미국에 이제 의뢰를 해봤는데 그 상당히 쉽지 않아요. 왜냐면 기획사라든지 껴 있어야 돼서 도달하지 못했는데, 제가 예전에 국민일보 기자였는데 기, 국민일보 기자였으면 아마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이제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저희 전체적인 한국 버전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영화와, 아, 영화보다 이제 다큐로, 에, 극장판으로 만든 다음에, 왜냐면 전체가 한 삼백 분짜리인데 그걸 영화로 하려면 한 칠십 분 정도, 구십 분 안으로 이제 좁혀, 좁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후반 작업도 또 다르게 해야 됩니다. 왜냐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만들어진 다음에 또 다른 꿈을 꾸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덴젤 워싱턴뿐만 아니라 데이비드 슈시에라고 영국 배우도 상당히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크리스찬인데, 두 사람 다 크리스찬인데, 리얼 크리스찬이에요. 그냥 일반 크리스찬이 아니라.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조금 더 하면, 어, 전 세계가 조금 예수 영화 아시잖아요. 씨씨씨에서 만든 이천십팔 년까지 천칠백이십팔 개 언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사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모든 사람이 알고 있거든요. 넌 크리스찬도 알고 있는 폴인데 이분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접근이 필요하겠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 테드형으로, 테드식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대중이 이해할 수 있는 바울, 대신 바울 스토리텔러는 상당한 전문가, 뭐 고든 코넬이라든지 그 애즈베리에 상당히 바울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엔 톰 라이트도 있고 존 바클레이도 있는데 이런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저희가 꿈꾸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말씀하셨던 것이 조금 더 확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열두 시가 돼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강사로서 갈보리 침례교회 우리 원재춘 목사님 나오셨고요. 씨지엔의 함재경 본부장님, 체리의 이수정 사장님 나오셨는데요. 우리 박수로 어, 마지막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